안녕하세요. 부천요기조기TV 박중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사 대책 이후에 집값과 전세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자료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구일 케이비국민은행 리브부동산 자료를 기준으로 해서 만들었고요. 먼저 지역별 아파트 매매가격 주간 변동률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월 사일 대책 이후에 서울은 전주 대비해서 영 점 삼구 퍼센트, 영 점 삼팔 퍼센트, 영 점 삼구 퍼센트씩 계속 전주 대비해서 상승은 하고 있지만 꾸준하게 상승폭이 감소 추세로 돌아섰습니다. 그리고 이 붉은색은 경기도인데, 경기도는 계속 꾸준하게 상승을 하고 있고 역시, 음, 이사 대책 이후에는 그 상승폭이 조금 줄어드는 추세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천은 이사 대책이 발표됐음에도 불구하고 꾸준하게 전주 대비해서, 어, 상승이 유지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음, 지역별 아파트 매매가격 주간 변동률을 보면, 음, 지난주에는 인천이 가장 높았던 영 점 칠팔 퍼센트가 전주 대비해서 상승을 했고요. 두 번째가 경기도로 영 점 오구 퍼센트, 그리고 세 번째가 대구, 네 번째가 서울로 전주 대비해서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여기서 보면 인천시가 가장 상승률이 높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엔 수도권 중에서 각 시도별로 해서 전주 대비해서 얼마나 상승이 많이 됐는지 그 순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구일 기준 케이비국민은행 리브부동산 자료를 근거로 했는데, 음, 이 노란색이 인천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천시 계양구가 일 점 사이 퍼센트로 가장 상승폭이 컸고요. 그리고 인천시 연수구가 또 역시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인천시 남동구와 인천시 서구도 많이 상승을 했고요. 경기도에서는 시흥시가 가장 많이 상승한 일 점 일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그 다음에 경기도에서는 동두천시가 두 번째로 영 점 구 퍼센트, 오산시는 영 점 팔팔 퍼센트 상승을 했고, 부천시는 영 점 칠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즉, 인천시가 가장 높은 상승세를 보이고 있었고요. 경기도 역시 꾸준하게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첫 번째 주 대비해서, 즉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구일 주 대비해서 얼마나 올랐는지 그 상승률을 보면, 고양시가 불과 일월부터 삼월까지 삼 개월 동안 십삼 점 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의정부가 두 번째로 십 점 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오산시가 십 퍼센트 정도, 시흥시가 네 번째로 십 퍼센트, 남양주시가 구 점 삼 퍼센트, 하남시가 구 점 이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부천시는 육 점 팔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이 상승 내역을 보면 이 붉은색이 GTX-A 노선인데 현재 공사 중입니다. 그리고 이 파란색이 GTX-B 노선이고요. 요 초록색이 GTX-C 노선입니다. 그리고 요 황토색이 GTX-D 노선이 됩니다. 요거는 현재 이천이십일 년 유월 달에 이 노선이 발표될 예정인데요. 고양시의 경우에 가장 많이 올랐는데 그것은 GTX-A 때문에 많이 오른 걸로 예상이 되고요. 두 번째 의정부시가 많이 올랐는데 역시 GTX-C 때문에, 그리고 오산은 역시 GTX-C 때문에, 그리고 남양주는 GTX-B 덕분에 많이 올랐고요. 하남은 GTX-D 때문에 많이 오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부천시에는 GTX-B가 지나가는 걸로 확정이 됐고요. GTX-D도 어, 부천종합운동장역을 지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유월달에 발표가 되는데요. 그러면 이 경기도권에서는 지티엑스로 더블 역세권이 되는데, 어, 아직까지 많이 상승하지 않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천시는, 어, 앞으로 상승이 많이 기대가 되는 그런 지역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어, 매매 수급 동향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매매 우위 지수는 영에서 이백 범위 이내이며 지수가 백을 초과할수록 매수자가 많고 백 미만일 경우에는 매도자가 많은 것을 의미합니다. <clears throat> 요 백 기준으로 해서요. 먼저 서울 같은 경우에는 일월 첫 번째 주 같은 경우에는, 어, 매수자가 많은 매도자 우위 시장이었다가 이사 대책 이후에 점점 점점 백 이하로 내려와서, 어, 현재는 매도자가 많은 매수자 우위 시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경기도는 이 붉은 선이 되겠는데, 경기도 역시 매수자가 많은 매도자 우위 시장에서 출발을 했다가 이사 대책 이후에 점점 백 이하로 내려가서 현재는 구십사 점 구로 매수자 우위 시장으로 전환이 됐습니다. 그리고 인천시는 이 초록색으로 올해 초에 매수자 우위 시장에서 매도자 우위 시장으로 현재 전환이 됐습니다.
다음엔 전세 수급 동향을 한번 보겠습니다. 전세 수급 지수는 영에서 이백 범위 이내이며 지수가 백을 초과할수록 공급 부족 비중이 높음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요 파란색이 서울인데 일월 첫 번째 주만 해도 백칠십육 점 삼으로 아직까지 공급이 매, 매우 심하게 부족한 상태였지만 점점 전세 수급 지수가 낮아지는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경기도는 아직까지도, 어, 전세 수급 지수가 백을 훨씬 넘는 백육십일 근처에 있기 때문에 공급 부족은 점점 완화되고 있지만 아직도, 어, 많이 부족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결론을 보면 집값 급등에 따른 피로감과 보유세 부담 강화, 그리고 주택담보대출 금리 인상 등으로 인해서 주택의 매수 심리가 진정세로 돌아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경기도 상승률이 높은 지역은 GTX 영향 때문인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서울과 경기도는 매수자 우위 시장으로 전환이 됐고, 인천은 아직도 매수자가 많은 매도자 우위 시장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전세는 작년 말 대비해서 심각한 전세난에서 조금씩 풀리고 있지만 아직도 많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